와, 씨, invitation 왔어. 아, 진짜 영주권 받게 생겼어요.
어떻게 된 거야, 이게?
그게 내 말이. 아니, 이거 지금 나는, 아, 그럼 이제 사실 뭐 서류 미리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준비해놓고 있어야겠다 하고 있었는데, approve 돼서 그 nominee를 받아야 돼.
어, 어.
오빠가 말한 그 워크 퍼밋이랑 이런 거 나오는.
그럼 그걸 가지고 우리, 그래?
그걸 가지고 피알을 신청을 해야 돼.
응.
Job offer stream 중에 하나인데 그 점수대가 지난번에 삼십팔 점이었거든요. 근데 내 점수가 삼십사 점이야. 그래서 안 되겠지 했는데 이번에 삼십사 점, 삼십삼 점 커트라인으로 인비를 받은겨. 근데 이게 회사에서 알려줬거든요. 제가 LMIA 하겠다고 물어봤을 때 이제 진행을 그거 엘엠아이에이로 해줬어요, 진행을. 근데 그 에이치알에서 회사에서 OINP 지원을 해줬, 해줬, 해줬는데 혹시 너도 그거 그게 자격이 되면 그것도 해주겠다 해가지고 내가 아, 그래서 그때 불현듯 어 우리가 왜 이걸 안 받지 하면서 이제 찾아봤는데 그래서 일단 돼서 등록을 하고 거의 지금 일주일 일주일 안 됐을걸? 우리 등록한 지 일주일도 안 됐어요.
응.
대박이지. 어, 어, 아니 그래서 지금 서류를 그게 이 주 내로 내야 돼가지고 지금 이제 막 보고 있고 회사에서 회사 서류는 이미 줬고 저희가 이제 그 써가지고 잘 내기만 하면 될 것 같고.
다 냈어?
응.
아, 고생했어.
어, submitted.
Submitted 했어?
응.
응, 고생했어. 아, 진짜 막판에 개 힘들었다. 아니야, 눌렀어. 잘했어.
뭐 십 일 같은 그런 건데 이거 Foreign Worker Stream만 이 주.
구십 일인가 그래. 어, 이거 빡세네.
아니 저는 근데 아 준비를 슬슬 한번 해볼까? 될 수도 있으니까 라고 했는데 나온 거. 그러니까 이제 나는 발등에 불 떨어져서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이제 한국 서류 때문에 좀 그랬죠.
그렇지.
그래도 애들이 일, 일 빨리 했네, 혜주 씨가.
아, 역시 역시.
아, 빨리 준비되는 대로 그냥 월요일이나 화요일 빨리 넣어버려갖고 nominee 빨리 받아갖고 우리 돌아올 때쯤이면 nominee 받겠다.
어, 월요일에 응. 근데
우리
근데 그보다 더 빨리 나올 수도 있잖아, 근데.
어 맞아. 저는 계속 다 빨리 나오긴 했거든요. 예상 시간보다.
아, 요새 빨리 나오는 것 같아. 좀 약간 얘네들이.
어. 그, 그거 나오면 우리가 그거 뭐지?
제발.
Work permit approval letter를 주는 거지?
어, 그걸로 워크 퍼밋 신청할 수 있어.
응, 그렇지.
그러니까 그 나올 때까지.
내 말 많이 들어봤는데?
아, 이제 마음이 좀 편해졌어.
아, 나 뭐 회사를
뭐라고?
Nominee 받았다고.
오늘 <laughs> 웬일이야, 진짜.
음, 아, 또 캐나다 가보고 싶어.
캐나다 와, 열려 있어.
나 영어 좀 가르쳐주면 안 돼?
<laughs> 누나, 열심히 배워보지 않았어? <laughs>
아니, 그 세상에 영어 잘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나보다 더 어린데.
그치, 그럴 수 있지.
그래서 약간 좀 그게 왔어. 동기부여라고 해야 되나?
아, 아, 현타가 아니라 동기부여가구나.
<laughs>
<laughs>
언니 잘 노세요.
돈 필요하면
오케이, 연락할게.
용돈 필요하면.
바이바이.
에이오알인가요? 그거 이름이? 하여튼 그 application received 됐다고 메일 받아서 링크 연결해가지고.
아, 금방 될 것 같아.
근데 오빠, 우리 estimated 그 예상 남은 시간 나오는데 그거 십오 개월로 나와요.
아무튼 뭐 우리에겐 좋은, 좋은 소식이었다.
소식이었다.
이십육 퍼센트나 했다.
야, 그래도 그러니까 뭐가 되긴 되고 있다라는 게 느껴지네. 어, 잠깐만. 한정우 그거 저기 하라고 오는 거 아니야?
어?
Invitation to Pre-Arrival Services.
그 뭐야? We currently processing your application permanent residency, okay?
어,
You now qualify to receive pre-arrival services
to help you. 어쨌든 엄청 긍정적인 거네.
그러네. 잠깐만. 우리가 뭐 더 이득이 생기는 게 있는 건가?
우리한테는 없지. 우린 이미 왔, 왔으니까. 근데 우리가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오케이. 집에 가서 그걸로 다시 제대로 확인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익숙해지려 하니까 또 이런 이런 것들이 또 오네. 이렇게. 아우 좋아.
한정.
아우 좋아.
아니 너무 빨리 적응했어. 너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길이가 이렇게 긴데 그걸 넘어서 그냥 탄 가는 거야? 아, 여기서 이렇게 아 횡단보도를 타는구나. 어? 아, 진짜 이렇게? 철로 역정 읽으시고요. 아직 그 곤, 아직 고난의 서문이네. Welcome to Little Italy.
축하.
영주권 빨리 나와라.
영주권 나오고 밴쿠버 좋은 집 구하고.
날 발견했어? 어?
응.
어, 나 막 이러면서 뛰어왔는데 나 못 보게 하려고?
<laughs>
머리도 안 감아. 아, 이런 날 아유 진짜.
이, 원래 도적같이 찾아오는 거잖아. <laughs> 우리 영주권 받은 거야?
<laughs>
아, 영상 앞에다 대고 어떻게 말하지?
어.
나 면도도 오늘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나도 머리도 안 감았어. 나 약간 회사에서 약간 너무 깜짝 놀라서 정말 심장이 너무 벌렁거렸어.
응. 어. 아니 이렇게 빨리? 이렇게 빨리 올 수가 있어?
그니까 내가 그래서 오늘 오후에 그걸 딱 받고 나서 약간 이렇게 실험을 하면서 이렇게 뭐 이게 정신이 약간 넋이 나간 채로 어 이제 시간들을 이렇게 반추해봤어.
응.
이렇게 아, 막 이러면서 난 정말 운이 좋구나.
<laughs> 와.
<laughs> 그러니까 뭐 운이 좋다는 말로 표현이 될지 모르겠지만 진짜 나는 야 이건 진짜 야 하나님이 진짜 내가 보니까 삼 개월도 안 돼서 내가 job을 구했더라고.
그러니까 아니. 음. 어.
온, 여기 온 지 삼 개월도 안 돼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마뉴엘도 나한테 그런 거야.
어.
넌 너무 운이 좋았다. 회사가 너를 좋아했고 그리고 너를 좋아해서 이렇게 영주권 support를 해줬지 않냐. 이렇게 안 해준다 이거야.
음.
어, 나도 안다. 나도 진짜 내가 굉장히 뭐 이렇게 생각한다. 이러고 나서 점심 먹고 이렇게 한 두 시 그쯤에
그게 온 거야, 그때 그 타이밍에.
오, 안 그래도 오전에 그런 얘기를 하고 내가 막, 아, 맞아. 진짜 내가 요즘 인터뷰 하는 애들 보니까 진짜, 와, 내가 여기 뽑힌 건, 야, 정말, 야, 만약에 이러고 있었거든. 근데 많이 기다려.
아니 오늘 아니 오늘 좀 그걸 많이 해. 사, 할인을 많이 해. 새우도 이렇게 하고 김치찜 오늘. 그래서 일단 우리는 이제 이- 이렇게 영주권 딴 거야.
캐나다에 온 지 반년 만에 영주권 신청을 했고, 반년 맞지? 왜냐면은 오아이엔피를 신청한 게 칠월이니까, 어.
그치? 시작을 했으니까. 어. 그치? 십일월인가 십이월에 nomination을 받고.
맞아, 맞아. 아, 근데 오늘은 맛있는 와인 먹을까?
그러니까 어, 뭐지 왜 우리 어 그러니까 우리 마음의 고향인 여기에 왔지?
<laughs> 어.
잠깐만 올라간다 올라간다.
난 계속 엄청 얼떨떨해.
나도 얼떨떨해. 아직 실감이 안 나고 사실 실감이 안 나.
음, 가자.
맞나 이게 우리가 받는 게 받은 게 맞나?
정말 그 주소지 올려서 카드 받는 것만 남았어.
그러니까 그 카드 받으면 진짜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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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무 아 허무하단 말이 약간
어, 나는 허무하진 않은데? 허무해?
아니 그렇지 않은데 전혀?
<laughs> 허무한 거는 이제 갖가지 온갖 고생을 해가지고 몇 년 동안 어, 어, 하지만
<laughs> 아 우리는 우리는 그런 말할 자격이 없지. 우리 나름 쫄렸지만 거기에 비할 바는 아니지.
그거에 진짜 비할 바는 아니지.
줄.
우리 그거 피알 confirm, confirmation 메일 오늘 받았어.
토요일 날. 어, 진짜? Oh my god.
어, 대박이지.
Confirmation 받았대.
나 그래서 겸사겸사 전화했어.
고생했네, 고생했어. 그동안 뭐 서류고 뭐고 그냥 마음 졸이면서.
어. 아, 미쳤다.
봐봐.
아니 얘들 왜 야근해? 왜? 어떡해?
뭐로 나와? 나왔어 나왔어?
어.
나왔네?
미쳤나 봐. 대박이다.
그러면은 우리 그거야?
어.
영주권자야?
어.
어?
어쩐지 오늘 와인을 사고 싶더라.
와인 두 개 샀네 우리.
어쩐지 오늘 어, 다
나 나왔어 나왔어.
미쳤다. 이씨오피알. You can, you can now download 김서연, 서연 Kim's 이씨오피알. Congratulations.
영주권 나왔어.
어, 아, 그러니까 hard copy로 갖고 있어야 되나 보다, 여보.
음, 이거를 꼭 갖고 있어야 된다 그랬지?
어, 어, 어.
옛날 생각이 나네. 그 우리 어디야 저기 한국에서 영주권 그 무슨 카페 거기 있잖아.
처음, 처음 할 때 생각나? 그 빨간 색깔 카페. 우리 맨날 그 내가 딸기 숨 딸기 먹으러 뭐더라?
그래, 어 거기 이름 이름 이제 까먹었어.
엄마, 우리 그 애가 생긴 건 아니고 <laughs> 우리 그 <laughs> 그래서 미리 얘기하는 거야.
어머, 아 깜짝 놀.
요새 워낙 주변에 애가 많이 생겨서 우리 그 저기 영주권 나왔어.
영주권 나왔어 벌써?
어, 지금 방금 오 분, 오 분 전에 확인했어.
아, 웬일이야, 웬일?
어, 어, 어.
여기, 여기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여보.
어.
아니 이게
사이트에서는 똑같이 생겼거든, 지금?
아직 업데이트 안 됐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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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직 그걸 리뷰 중이야. 근데 뭐가 왔어. 시드니에서.
시드니에서 왔어?
응.
중간에 뭐 있어? Thank you. 와, thank you for choosing Canada.
와, 여보, 축하, 축하, 축. 와, 대박. 요!
야, 여보, 하이파이브.
<laughs> 대박이다. 아, 고생. 야, 좀, 아니, 언니가 준 거.
해독 주스라도. <laughs> 이거 말고.
그거 비누야.